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cond of May twenty twenty-five, uh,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엔비디아 and 삼성전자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새벽에 이 점 칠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애프터 마켓에서는 영 점 삼오 퍼센트 살짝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어, 지금 그 목요일 날이죠. 목요일 날 이제 장 끝나고 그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하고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둘 다 earning surprise 실적을 발표를 했고, 어, 특히 메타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쪽으로 투자를 늘리겠다 이러면서 엔비디아 쪽에 좀 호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엔비디아가 음, 에이아이 쪽에 투자를 다른 빅테크들이 줄이지 않냐 이런 우려들이 계속 있는데, 물론 어, 상황에 따라서 조금 줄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 지금 우리나라도 대규모 투자를 늘리고 다른 나라하고 이제 딥시크 이후에 에, 다른 나라들에서 음, 미국과 중국을 제외하고요. 어, 본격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 이제 좀 생각보다 비용이 좀 줄 수 있다 그러면서 공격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럽도 그렇고요. 그래서 오히려 엔비디아 쪽이 예, 매출은 더 늘어날 수도 있겠다 이런 음, 이야기들이 계속 좀 나오고 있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음, 미국하고 중국하고 어, 관세에서 중국에 약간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태까지는 어, 접촉이 없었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에, 어저께부터 지금 나오는 말이 에, 미국이 다양한 경로로 접촉을 해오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접촉을 하고 있다는 걸 좀 시인한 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묘한 입장 변화가 앞으로 어떤 변화를 좀 만들어낼 수 있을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 우리나라가 음, 오늘은 주식시장이 다시 열죠. 그래서 어, 여덟 시부터 이제 프리마켓이 열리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삼성전자가 지금 최근에 비교적 좀 많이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어, 이제 미국에서 조금 관세 완화적인 발언들이 나오면서 조금씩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나오는 거가, 그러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정책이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심하게 좀 디플레이션이 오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디플레이션이 오면 결국 반도체 수요, 사람들이 이제 소비를 안 하니까요. 반도체 수요가 다시 감소할 수 있지 않냐. 지금 어, 그 뭐죠? 중국이 이 워낙 경제가 안 좋으니까 이구환신을 하면서 반도체 경기가 그나마 좀 살아났었는데, 에, 그런 부분이 다시 좀 꺼질 수도 있지 않냐 이러면서 좀, 어, 반도체 관련주들이 아직은 좀 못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삼성전자는 어, 한미반도체 에이치비엠 사용 여부가 또 중요한 기점.